게스트 언제 와요? 와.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천둥이라고 합니다.
아이돌을 하려면은 이제 춤도 잘 춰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룹 활동하실 때 이제 몇몇 히트곡들이 있으시잖아요.
Give it to my
와, 아,
life. 보통 게스트가 편한데 앉지 않나요?
아, 저희는 이제 철, 철저히 저를 위주로 돌아가는 방송이다 보니까 예, 아, 아유 불편해하지 말고 편하게 있으세요.
아,
네, 네.
아, 예.
아, 자 이제 뭘 하면 될까요?
그때 시절에 명곡이 엄청 많잖아요.
어, 그쵸.
그 시절 노래 전주 이 초를 듣고 문제를 맞추시는 분들께 뒤에 보이시는 추억의 간식을 저희가 하나씩 선물로 드릴게요.
오!
노래 틀어드릴게요.
오! 천둥! 솔직히 이건, 이건 진짜 아는 노래다. 슈퍼주니어 쏘리 쏘리.
네, 정답입니다. 뒤에서 간식 하나 골라가세요.
우! 그 소녀시대 Gee.
아, 네, 맞습니다.
우! 천둥!
네.
엠블랙 모나리자.
네, 맞습니다.
모나리자는 그 조용필 선생님 거지.
아, 예, 너무 많, 너무 많은데 어떡해요, 진짜. 혼자 다 못 먹을 텐데.
나 과자 하나만 주자. 나 진짜 입에서 누룩곰팡이 냄새나.